형님, 누님들, 자식에게 전 재산 다 줬는데 연락이 끊겼다는 말 들어보셨나요? 돈이 없어서 힘들었던 시절보다 다 주고 난 뒤가 더 외롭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왜 그럴까요? 자식은 부모님이 아무것도 안 남기셨다고 생각하면 더 자주 찾아옵니다. 부모님 혹시 필요한 거 없으세요? 하면서요. 하지만 다 주고 나면 어떻게 될까요? 이제 줄 게 없으니 안 와도 되겠지 하는 마음이 생깁니다. 그래서 옛날 어른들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마지막 한 톨은 입에 물고 가라고요. 여러분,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세요. 형님, 누님들께 꼭 필요한 이야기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. 재산은 나누어 주되 전부는 주지 마세요. 마지막 여유는 내 삶을 지키는 힘이 됩니다. 자식에게 사랑받고 싶다면 먼저 나를 사랑해야 합니다. 내가 건강하고 여유 있을 때 자식도 편안해집니다. 다 주는 게 사랑이 아닙니다. 나를 지키는 것. 그게 진짜 지혜입니다. 구독은 사랑입니다.